어머니는 강입니다. 험난한 세월을 굽이쳐 흐르며 자녀 가슴에 묵묵히 물줄기를 내어주는 사랑의 강. 늘 곁에 흐르고 있어도 그 존재를 까맣게 잊고 사는 자녀들은 팍팍한 세상살이에 지쳐 털썩 주저앉고 싶을 때라야 어머니를 떠올립니다. 어머니가 토닥여주는 따스한 손길, 포근하고 아늑한 품이 한없이 그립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받고 싶은 진정한 위로와 사랑, 그런 어머니의 품과 같은 전시회가 대전 회덕 하나님의 교회에서 지난 3월 10일부터 5월 10일까지 열렸습니다. 전시관에는 시인 문병란, 박효석, 김초혜, 허영만, 김용택, 도종환, 아동문학가 김옥림 등 기성문인의 글과 일반 문학동호인들의 문학작품들이 전시되었습니다. 전시관에는 시, 수필, 칼럼 등의 글과 사진, 추억의 소품 등 다양한 작품이 입체적으로 조화를 이루어 관람객들은 옛 추억을 반추하여 어머니의 끝없는 내리사랑을 가슴 가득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 어머니 글과 사진전은 지난 2013년 6월 서울 강남 지역을 시작으로 대전, 인천, 부산, 대구, 광주, 울산 등 6대 광역시와 전국 29개 지역에서 개최되었고 학생, 주부, 직장인, 외국인 등 36만여 명의 관람객이 찾았습니다. 어머니의 사랑과 희생을 글과 사랑, 소품, 영상 등의 입체적인 구성으로 담아낸 전시회는 교육계, 재계, 언론계, 정치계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호평을 받았습니다.